뭐야?
어, 폭풍 만났다.
누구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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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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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, 우리 네 명.
어, 우리 다 만났어. 다
뭐야?
나 혼자이.
점령을 하고.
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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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.
일단 일단은 모여봐.
점령을 먼저 해. 점령을 먼저 해.
아, 우리 우리 그 시작 지점에 모여서 시작 먼저 찍자.
저 혼자.
이거 맨 처음에 뭐야 돼? 맨 처음에 뭐야 돼? 맨 처음에 뭐야 돼?
맨 처음 그 짹짹이나 마도 추천.
마도 마도 쓰레기 같은데 근데.
찍찍이 찍찍이.
아니 짹짹이가 짹짹이가 좋아.
아니 마도
마도도 서폰용이라서 개 좋아.
마도 그 천장 천장에서 서포트하기 좋아.
찍찍이가 찍찍이가 피피야?
아, 일단 일단 시작 시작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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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일로 와봐. Alt 눌러. 슈퍼비 이렇게 일자로 봐.
이거 삼 인칭 돼 이거?
일자로 봐.
이거 어,
일자로 봐.
아,
슈퍼비
어떻게 어떻게 좋아?
슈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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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 봐 반대 봐봐 반대 봐봐.
일자로 봐.
됐다 됐다. 됐어 됐어 됐어. 고고고고고고 점령하자.
어.
뭐 화면 돌려지네.
고고고고. 슈퍼
애들 내가 봤을 때 점령하는 거 몰라. 내가 봤을 때.
어, 왜 아직도 점령 안 돼 있냐?
그 점령하러
아직도 안 돼 있다고?
뭐야 뭐야.
가. 빨리 점령하러 가.
천장 천장 한 명 천장 한 명. 어, 헤매는 중 헤매는 중. 아이고 오 너무 아파.
이렇게 걸럭지가 점령 중.
열심히 브리핑하네.
점령 해줘 빨리.
하고 있어 하고 있어.
여기 올라온다, 올라온다, 오른쪽 올라온다.
나 일 대 삼.
나이스 나이스.
한 명 컷.
될것 같은데.
나 그
반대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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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여기, 동, 동천 여기일 것 같은데?
하늘에 있어.
오케이 오케이.
좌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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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좌클리 밖에 좌클리.
한 명, 한 명 슈점탐 위에 올라가는 거.
오케이 오케이.
이거 오백 점 모으면 자동으로 끝나?
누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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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에 바, 좌클릭.
어, 어, 끝나, 끝나.
점수 어떻게 모아?
이거 애들 죽이거나 그럼
예,
점령?
모임 뭐야?
점령 오래 하면?
에이 여기 여기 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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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예지야, 시프트 좀 눌러.
어? 시프트 계속 누르고 있어. 어, 뭐야.
아니, 안 누르고 있어.
에임 뭐야 에임 뭐야.
어, 씨발, 누구야?
어머.
에 무빙 치는데?
야 중앙에 다 있다 중앙에 다 있다
한명 컷 한 명 컷
야,
중앙에 다 있다.
한 명 컷 한 명 컷 한 명 컷 한 명 컷 한 명 컷.
네 앞에 있잖아, 네 앞에 있잖아.
짹짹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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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짹짹이.
아이, 잠깐.
상대를 못 맞추네.
한 명, 한 명 컷.
나이스 나이스.
<laughs> 씨발, 뭐, 씨발, 존나 롤하듯이 하네.
밑에
와, 저기 도마뱀 있다, 도마뱀, 도마뱀.
한 명 한 명 한 명 하나.
도마뱀.
존나 웃겨.
기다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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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
중앙. 상어 상어 개피 상어 개피 상어 개피.
아, 근데 짹짹이가 존나 세네.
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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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짹짹이가 존나 센데?
아, 근데 이거 마도도 세. 평타 그거.
마도가 약간 원거리에 있었어. 해줄게 해줄게 슈퍼비.
아 오케이.
아 나왔다.
애들이 뒤를 안 봐.
에에에 슈퍼비 맞다 해줘.
딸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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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피.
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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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피 왼쪽 개피. 컷 컷 컷 컷.
나이스.
에,
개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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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피. 컷
땅.
오, 뭐야, 뭐야.
나이스. 좋은데? 어, 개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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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구리.
상대가 너무 못하는데?
에에에 죽었다 죽었다.
아 깨비.
개구리야? 도마뱀 도마뱀 도마뱀.
뭐야, 뭐야.
아 도망 도망.
뭐야, 뭐야, 뭐야. 어디서 싸우는 거야?
어, 얘, 어, 얘 띠띠야, 조심해.
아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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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아래.
조금 비켜.
좀 바로 타주고.
뭐야, 힐러야? 뭐야, 뭐야?
왼쪽 하나 왼쪽 하나.
어, 어.
어 뭐야 얘.
아, 악어가 힐러야? 아니, 악어래.
어,
어, 악어 힐러야.
상어.
악어가, 힐- 아, 그,
나이스.
상어, 상어.
상어가 힐러.
<laughs> 아, 아,
아, 상어, 상어.
컷 컷 컷.
자클 기분 있어요.
엉덩이 귀엽지 않냐?
티모가 제이야.
아니, 점령지 어디 있어요?
가운데.
점령 여기 그거.
점령지 좀 타고 올라가야 돼.
뭐야, 나 어디야?
비니 어딨어?
나 혼자야, 나 혼자.
여기, 여기 사람 한 명.
아, 비니 없, 아,
저 있다, A자 밑에 밑에.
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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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.
Nice, nice, nice. 슈퍼, 슈퍼비가 다 패고 다니네.
아, 잘랐어, 잘랐어.
아, 죽었네, 이미.
어딨냐?
오, 재능 있는 거야?
근데 왜 이 사람들 두 명밖에 안 보이는 거야?
그 잠수 아니야?
어, 아니, 아니, 안, 안 하는 것 같은데, 여기?
우리 기지 가볼래, 한번?
지금 몇 프로야?
어떻게 하는지 모르는 거 아니야?
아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Where?
찍찍인데?
나, 나 천, 데미지 천 나왔는,
어, 씨발, 언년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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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년이야.
<laughs> 귀엽다, 나 우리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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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데미지 천 나왔는데 게임 졌어.
<laughs>
<laughs>
기분, 야, 안 보여, 사람들이.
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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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찍찍, 찍찍 날렸어. 찍찍 날아간다.
엥?
괜찮아.
이쪽으로.
피, 피, 피가 이백오십인데 천이면 별로 못 는 거
여기 사람, 여기 사람 많아, 사람 많아, 사람 많아. 날아, 날아간다, 날아간다.
야, 바깥에 찍찍이 둘.
아니야?
바깥 둘, 바깥 둘, 바깥 둘.
어, 영희띠가 본다.
히어, 히어, 히어.
에이치디야 D.
힐, 힐 없나, 힐 없나, 힐 없나.
효과.
아, 깨비.
<laughs> 개귀여워, 캐릭터.
야, 이게 네 명이서 다 할 줄 아니까 이게
왜 안 맞아?
음.
왜 끄덕거리야? <laughs>
펌핑이야, 펌핑 안 맞는데?
펌핑이야, 쟤?
핑이 있어 여기?
어, 아, 아 아니구나.
<laughs>
아니, 맞아, 맞아, 맞아.
아니, 맞아, 맞아. 일 피야.
아, 내,
이것, 이거,
아, 필이야.
아, 내, 내 에임이 쓰레기였구나.
<laughs> 이거, 이것도 다 핑게임으로 승화시켜버리는 당신은.
<laughs> 어. 아, 까비.
<laughs> 오, 나이스, 뭐야.
그냥 필. 나이스.
오, 날라다니는 거 봐.
배달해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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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, 자, 한 번 더 합시다.
일단.